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이허브에서 택배가 도착을 해서 소개시켜 드리려고 해요. 근데 그 상자가 너무 오염된 상태로 와가지고 다 개봉을 해서 물건만 우선 보여드릴게요. 제가 첫 번째로 소개시켜 드릴 제품은 어린이용 오메가쓰리 액상 제품이에요. 이거는 제가 선물용으로 구입을 했는데 아이들이 알약으로 이제 오메가쓰리를 복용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어, 이렇게 액상으로 판매를 하더라고요. 후기를 읽어보니까 아이들이 이렇게 거부감 없이 먹을 수 있다고 이렇게 후기가 적혀 있고, 향도 이제 비린내보다는 레몬향이 첨가가 돼서 거부하지 않고 잘 먹는다 이런 후기들이 있더라고요. 잘 먹기를 바라고 이렇게 주문을 해봤습니다. 노르웨이산 피시 오일이고요. 어, 이피에이가 삼백칠십 밀리그램, 디에이치에이가 이백삼십 밀리그램, 오슬로 메가 회사 제품이고요. 두 살 이상부터는 복용해도 되고 용량은 이 점 오 밀리리터라서 티스푼으로 이분의 일 티스푼 정도 해당이 된다고 합니다. 또 하나는 어, 판토텐산이에요. 제가 지금 여드름으로 좀 많이 고생을 하고 있잖아요. 처음에는 이제 뭐 마스크 부작용인 줄 알았다가 중단했던 호르몬제 영향인 것 같아서 호르몬을 불균형 잡기 위해서 예전에 구매했었던 게 이제 바이텍스가 있었어요. 큰 효과를 못 느껴서 이제 그 다음으로 구입을 한 게 아마씨 오일 그리고 이노시톨이었었거든요. 그리고 나서도 어, 큰 호전이 안 보여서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희망이라고 생각하고 구입을 한 게 어, 이 판토텐산 제품이에요. 이거는 메가도스 하기 위해서 구입을 해서 하루에 네 알에서 여덟 알 사이로 복용을 하려고 생각 중에 있습니다. 피지 분비 양을 조절해주는 역할을 한다라고 알려져 있어요. 그래서 좋은 효과 있으면 다시 공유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캔디류를 구입을 해봤어요. 이 설탕이 들어있지 않고 그 구강이 좀 말랐을 때마다 먹어볼 수 있는 그런 제품으로 해서 제가 이 브랜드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여기서 이제 가글 제품은 항상 이 회사 거를 사용하고 있어서 타트베리 맛이 있고 만다린 민트 맛이 있어요. 근데 이제 만다린 민트 향은 좀 더 화하고 민트 향이 강하고 이 제품은 좀 베리 향이 강하다고 해서 이걸로 주문을 해봤습니다. 지금 한번 먹어볼게요. 여기를 뜯게 되어 있네요. 여기를 이렇게 요렇게 생겼네요. 열고 닫고 이렇게, 이렇게 캔디류이고, 치과 의사가 조제한 제품이고 구강건조증 완화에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합니다. 구강건조증이 생기는 여러 가지 이유 중에는 이제 제가 양약을 오랫동안 복용을 했었잖아요. 그래서 거의 육 년 정도를 하루도 쉬지 않고 삼백육십오 일 양약에 의존을 했었는데, 구강건조증의 원인 중에서는 양약 복용이 한 가지 있고, 알코올 섭취, 흡연, 그리고 코골이 증상이 심하신 분이랑 그다음에 스트레스가 원인이라고 해요. 구강건조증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구취가 좀 심할 수가 있고 잇몸 질환이나 충치를 가져올 수 있다고 해요. 그리고 말하는 것도 좀 불편해질 수 있고 맛을 느끼는 것도 좀 불편감이 있을 수 있다고 합니다. 글쎄요. 어, 제가 생각한 베리 향은 별로 많이 나진 않고, 그 보통 목캔디 많이 드시잖아요. 우리나라 분들은 화한 거 캔디류 찾으실 때 홀스나 아니면은 이제 목캔디 많이 드시는데, 저는 홀스는 너무 매워서 싫어하고 목캔디는 다 먹고 나서 그 특유의 텁텁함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 역시 제가 좋아하는 회사 제품답네요. 먹어보니까 전혀 맵지 않은데 민트 향이 들어있고, 그리고 진짜 침이 막 돌아요. 근데 이게 원래 보통 사탕을 먹으면 침이 돌잖아요. 그거랑 살짝 다른 느낌? 더 <laughs> 샘솟는 느낌이 있는데, 이 제품 함량에 보면은 이 팅글 자극제, 천연 자극제라고 해서 침이 나오게 만들어주는 자극제가 들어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성격이 급해서 역시 녹여 먹질 못하고 음, 깨물어 먹게 되네요. 아무튼 구강건조증이 심하신 분들은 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양도 되게 많아요. 백 개 들어있거든요. 한 개당 백이십칠 원 정도 하는 캔디입니다. 그럼 여기까지 제가 구매한, 어, 아이허브 물건들 소개시켜드려 봤고요. 다음에 또 알찬 상품 구매가 있을 때 소개시켜드리도록 할게요. 안녕!